그 계묘년 하반기 이제 범띠분들 운세 간단하게 좀 볼 건데 전체적으로 올해 하반기에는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네. 네. 네. 음. 네. 네. 올해 범띠분들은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 웃음이 조금 나오는, 어, 네, 전반적으로, 총체적으로, 네, 범띠분들을, 제가 보는 견해로서는 그래요.
네. 네. 전반적으로. 네네네. 네네. 네.
그래서 올해 범띠분들은 크게 굴곡이 없어요.
네. 굴곡도 없고요.
네네네. 그리고, 그냥 꾸준하게 이렇게 이어져 가는 거? 별 변동사항이 크게 없이 진행해가면서 이끌고 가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런 해이기도 해요.
네. 네.
네, 올해 범띠들이.
그러면은 범띠 분들이 그럼 전체적으로 다 좋다고 하셨는데, 그 뭐 금전적으로 됐던, 뭐 승진이 됐던, 뭐
음. 네네네. 네. 네네네. 취업이라든지, 건강이라든지, 그리고 사업이, 작년에 조금 막혔다, 좀 힘들었다, 라고 하신 분들도 올해 이제 계묘년 해가 바뀌기 시작하면서부터, 언제 이렇게 힘들었던 날이 있었나 할 정도로 많이 풀어져서 가는 이런 기운이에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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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은 물론 이제 이거는 전체적인 나이대별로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그 전체적으로 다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도 마냥 다 좋을 것 같지는 않은데 예, 주의해야 될 사항이라던가 나쁜 점이 좀 있다면 어떤 거가 있을까요, 선생님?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렇죠. 음. 이 호랑이띠들이, 올해 일이 좀 잘 되다 보니, 사람이 일이 좀 잘 풀리면 뽕이 좀 들어가게 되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아무래도.
<laughs>
그래서 좀 겁없이 투자를 한다든지, 겁없이 다른 일을 저지른다든지, 이럴 수 있잖아요.
네. 네네네.
왜냐면 내가 잘 되니까, 이쯤 내가 투자해도 되겠지, 이쯤 내가 돈 줘도 되겠지, 해도 되겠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음,
이런 부분을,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자만이라고 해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 자만과 거품을 너무 많이 집어넣으면 안 돼요.
네. 네. 좀 겸손해질 필요가 있다.
네. 네네네네.
아, 그러면은, 네.
그래야지 지금 현재 가지고 오고 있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유지하면서 잘 지키면서 우리 해머리 끝까지 갈 수 있는 이런 게 들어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선생님, 범띠분들 중에, 아, 연생 그 나이대별로 조금씩은 다르잖아요.
네. 네네네.
다 말씀해 주시기보다는, 아, 정말 이 나이대 분들은 정말 대박이다.
네. 네. 50대.
50대.
네.
아, 모든 면에서.
제가 볼 땐 그래요.
뭐 돈, 부동산, 건강, 뭐,
네네네. 네. 그리고 그동안에 사회 부부 관계가 좀 안 좋았다라고 하면, 다시 부부관계 좋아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조금 더 좋은 기운으로 오는 분들은 재혼이라든지, 늦게까지 혼인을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어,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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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분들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해운이기도 해요.
그 말은 즉슨 뭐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인연이 많이 꼬이다 보면은 뭐 바람이라던가 좀 네.
네네네. 네. 네. 그런 바람이 아니고, 배필. 그래서 천생연분이라고 하잖아요.
네네네.
이런 배필 인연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좋습니다.
네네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자면은 올해 하반기, 계묘년 하반기 범띠분들 전체적으로 다 좋은데 조심해야 될 거는 조금 너무 자만하지 말고 겸손할 필요가 있고 그중에서 50대 범띠분들이 가장 베스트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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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네. 자만하지 말고. 네. 네네네네. 네. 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혹시라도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네. 네네.
범띠분들도.
네.
그래서 좀 디테일하게 나는 범띠인데 왜 일이 안 풀리지?
음. 음.
왜 나는 힘들지?
네.
하면은 어디에다 전화를 해야 될까요?
네. 아, 그러실 때는 저 샤인당 신녀한테 전화하시면 됩니다.
네, 선생님.
네.
마지막으로 저희 범띠분들 간단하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응원 한마디.
우리 범띠분들 정말 열심히 잘 하시고 잘 지키고 오시고 계시는데 너무 사람 믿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네.
네. 화이팅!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